어린 시절 친구들과 놀다가 다리를 부딪혀서 다쳤는데 곪지 않도록 어머니가 항생제를 구해 오셔가지고 이래 먹이시는데, 예, 그때 아주 시골 깡촌이어서 그 어린이용 약은 구할 수가 없고 어른들 항생제, 우린 그때 마이신이라고 불렀는데 그걸 구해 오셔가지고 먹이니까 어린애가 그걸 마-, 먹을 수가 없죠. 그래서 그걸 탁 따가지고는 스-, 스푼에 물 담아가지고 이걸 개가지고 이렇게 먹여주시는데 입에 대니까 굉장히 써요. 그래서 못 먹고 움칫하면서 안 먹겠다고 빼니까 먹어야 낫는다 그러시면서 옆에 노랗게 잘 익은 참외를 한 바구니 딱 담아놓고 이거 먹으면은 이거 깎아줄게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쓰지만은 먹었던 어릴 적 기억이 있습니다. 인생에 덕이 되는 것들도 쓴 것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소화를 시켜내면은 인생의 양약이 됩니다. 잠언을 우리가 살펴보고 있는데 잠언은 총 일곱 개의 묶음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왜 일곱이냐? 완전수 일곱에 맞춰가지고 잠언을 편집하는 사람들이 일곱 개의 묶음으로 만들어 놨습니다. 그 중에 오늘 우리가 읽은 십육 장 사 절은 두 번째 묶음인 십 장부터 이십이 장 십육 절까지 좀 긴 묶음입니다만은 그 묶음 안에 포함되어 있는 한 구절입니다. 이 두 번째 묶음을 십 장 일 절에 보면은 솔로몬의 잠언이라 라고 친절하게 설명을 붙여놨습니다. 그러니까 십 장부터 이십이 장 십육 절까지 잠언의 두 번째 묶음은 솔로몬의 잠언이 흩어져 있던 것을 후대의 학자들이 이것을 다 모아가지고 편집을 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편집을 하면서 몇 개를 모아가지고 편집을 했느냐 하면은 삼백칠십오 개, 예, 삼백칠십오 개의 잠언을 모아가지고 편집을 했습니다. 왜 삼백칠십오라는 숫자냐 하면은 솔로몬이라는 이름이 우리나라에는 없는데 그 히브리어나 그리고 헬라어나 여기에는 알파벳이 숫자를 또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알파벳으로 적어놓고 그 알파벳의 자음자를 다 숫자로 치환을 해버리면은 어떤 수가 만들어집니다. 이런 것을 게마트리아라고 부르는데 솔로몬이라는 이름자를 게마트리아 하면은 삼백칠십오가 됩니다. 그래서 어, 솔로몬에 흩어져 있던 여러 잠언들 중에 딱 그 이름에 맞도록 삼백칠십오 개의 잠언을 가지고 두 번째 묶음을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삼백칠십오 개의 잠언 중에 가장 가운데 있는 잠언 구절이 오늘 우리가 읽은 십육 장 사 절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묶음에 많은 교훈들이 있지만은 그 많은 교훈들 중에 어떻게 보면은 가장 중심에 있는 교훈이다, 그렇게 볼 수 있는 것이 십육 장 사 절 말씀입니다. 자, 아까 제가 봉독을 했지만은 같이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존재하는 것들 중에 필요 없는 게 있다는 겁니까? 없다는 겁니까? 모기 필요합니까? 모기 필요합니까? 우리는 모르지만 필요하니까 만들어 놓으셨겠죠. 제가 지난 주중에 지네한테 물렸습니다. 그래서 천국을 보내드렸어요. 그래 그 지네 보기만 해도 끔찍하죠. 한 십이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큰 거였는데 걱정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네에 놀란 건지 저를 걱정한 건지 어쨌든 반응을 보여주셔서 감사한데, 여러분 지네가 필요합니까? 아니요. <laughs> 여러분 우리는 모르지만 뭔가 필요하겠지요. 그래서 만들어 놓으신 것입니다. 그런데 심지어는 우리 인간 세상에 누구도 필요해서 만드셨다는 거예요. 악인. 악인도 필요해서 만드셨다는 거예요. 이 원문의 뜻은 악인은 마지막 심판날을 위해서 만들어 놓으셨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악인은 하나님의 심판을 행하시는 그 심판이 되도록, 심판이 이루어지도록 악인을 만드셨다, 그러한 의미인데, 악인의 필요성, 악인의 쓰임새, 이것은 성경 전체를 볼 때에는 더 많은 쓰임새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 쓰임새, 이것을 한자말로는 용도 이렇게 부르죠. 그러면은 악인이 도대체 어떤 용도가 있길래 하나님께서 악인을 만드셨는가? 그 첫 번째는 이런 용도를 성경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악인을 통해서 내 신앙을, 우리의 신앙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하십니다.
어, 다윗의 신앙은 가히 명품 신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기를 죽이려고 그토록 추격을 하고 자기 인생을 거의 파탄낸 사람이 사울인데 그 사울을 처단할 수 있는 기회가 왔었습니다. 그것도 한 번이 아니라 몇 번씩 왔었습니까? 두 번이 왔었습니다. 그런데 사울을 죽이지 아니하고 살려줍니다. 저 사람이 나를 죽이는 사람인데 저 사람 살려주면 또 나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데 살려주는 거예요. 어, 정말 흉내내기 힘든 명품 신앙입니다. 그런데 다윗이 이러한 명품 신앙이 되는데 가장 큰 공헌을 했던 사람은 누구입니까? 요나단입니까? 사울입니까? 골리앗입니까? 사울입니까? 사울입니다. 참 역설적이지요. 그토록 다윗을 죽이려고 다윗의 인생에 가장 괴롭혔던 사람, 악인이었던 사람이 사울인데 역설적이게도 그 사울이 다윗을 명품 신앙 만드는데 가장 큰 공헌을 했던 사람입니다. 만약에 다윗이 골리앗을 때려 눕히고 구국의 영웅으로 또 올랐을 때에 사람들의 칭송을 한 몸에 받았을 그때에 그 모습 그대로 인생이 쭉 갔다라고 한다면은 다윗은 명품 신앙이 되었을까요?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오히려 너무 기고만장한 바람에 일찍 꺾이게 되는 이러한 처지에 이르렀을 수도 있습니다. 사울이라는 악인으로 인해 가지고 쫓겨나서 고난의 풀무불 속에 수도 없이 들어갔다 나왔다를 반복한 덕에 다윗은 정금 같은 신앙, 불순물이 쏙 빠져버린 신앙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사울에게 상을 줄 수는 없습니다만은 분명한 사실은 이 다윗의 신앙이 명품 신앙이 되는 데 있어서 사울은 빼놓을 수 없는 배경이 되었습니다. 역할을 하였습니다. 세계에서 많은 그림, 미술 작품이 있지만은 전 세계 사람들이 모르는 사람이 없는 작품이 있습니다. 프랑스 루브르 박물관에 가면은 유리관 속에, 유리 그 안 속에 벽에 걸려 있는 어떤 여인의 모습입니다. 누굽니까? 예, 다 아시네요. 모나리자. 예, 천오백 년대에 레오나르, 발음이 잘 안 되네요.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laughs> 안 그래도 혀가 조금 짧은데 코까지 막혀가지고 예, 천오백삼 년에 그렸던 그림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오백 년이 훨씬 더 지난 아주 오래된 그림입니다. 이 모나리자는 한 번도 경매에 나온 적이 없습니다만은 지금 경매 시장에 나오면은 얼마 정도 될까? 미술평론 전문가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육십 조 된답니다. 이거는 놀라시네. 예, 육십 조입니다. 어마어마하죠. 육십 조나 되는 비싼 그림인데 원래 모나리자가 그만큼 유명했느냐, 그만큼 쳐주는 그림이었느냐? 아니었습니다. 언제 유명해졌느냐 하면 천구백십일 년도부터 유명해졌습니다. 그 이전에는 뭐 그저 그런 그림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십일 년도에 이 그림을 도둑 맞았습니다. 그러자 프랑스의 일간지에서 뭐 루브르 박물관에 있던 이런 그림이 도둑 맞았는데 이 그림은 누가 그린 그림이고 그림을 그린 기법은 어떤 기법으로 그렸고 뭐 이렇게 하면서 이 그림이 가지고 있는 신비한 점은 어디로 가든지 그 눈동자가 나를 따라다니는 것 같은 이런 신비한 그림이다. 뭐 이런 식으로 연일 계속해서 그 그림에 대한 기사를 쏟아냈습니다. 몇 년을 쏟아냈느냐? 이 년을 쏟아냈습니다. 이 년 만에 다시 찾았는데 그 이 년 동안에 많은 기사들이 전 유럽으로 막 번역이 되고 또 해외 토픽이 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 그림이 모르는 사람이 없는 그림이 돼버렸어요. 도둑 맞은 덕에, 덕에. 그래서 이 모나리자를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그림으로 만들어준 사람은 누굽니까? 그 이름 모를 도둑놈이에요. 그 도둑이 모나리자를 사상 최고가 그림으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어, 악인을 만나고 악인과 함께 지내는 시간은 굉장히 고통스럽습니다. 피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과 같이 지냈던 경험, 그런 사람과 같이 지냈던 그 고통스러운 시간들이 결국은 우리의 신앙을 명품으로 다듬어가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악인의 용도는 우리의 신앙과 품격을 한 단계 도약시켜서 그냥 하나의 상품적인 존재가 아니라 우리가 작품이 되도록 하는 이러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힘들어도 견뎌내시기 바랍니다. 아멘 하신 분들은 옆에 악인이 있는 것 같은데 옆 사람 보지는 마세요. 그 사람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악인도 필요해서 만드셨다 하시는데 도대체 악인의 용도는 무엇일까? 악인의 용도 두 번째는요, 하나님은 악인을 통해서 우리에게 뭘 가르치시느냐 하면은 인생을 가르치십니다.
인생에 대한 깊은 통찰을 가르치십니다. 사람을 가르치십니다. 결국 우리는 사람과 살아가잖아요. 사람에 대한 깊은 이해와 통찰을 우리에게 가르치십니다. 야곱이 형 에서를 피해서 외삼촌 라반 집으로 도망을 갔죠. 든든한 도움이 될 것이라 여겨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을 갔는데 그 라반은요, 사람 잡아먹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십 년 동안 얼마나 이 야곱 피부치 외삼촌 의지해서 한번 살아볼 거라고 도망쳐온 자기의 조카를 이십 년 동안 이리 속이고 저리 속이고 이리 구워 삶고 저리 구워 삶아가지고 얼마나 종부리듯이 등골을 쏙 빼먹는 거예요. 원하는 것이 있으면 무슨 수를 써서라도 손에 넣고 말았던, 손에 넣고야 말았던 이 야곱이지만은 라반과는 자기 표현으로 하면은 열 번 싸워서 열 번 다 졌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라반을 만나게 하신 하나님의 뜻이에요. 사람이 이기기만 하고 원하는 대로 다 되고 하면은 성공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은 될지 모르지만은 인생을 담을 수 있는 그릇으로는 역부족입니다. 사람을 담을 수 있는 그릇으로는 역부족입니다. 대부분 사람은 항상 이기고 삽니까? 지기도 하면서 삽니까? 항상 이겨야 됩니까? 어떨 때는 눈 질끈 감고 자존심 내려놓고 져주기도 해야 됩니까? 그게 우리의 삶이잖아요. 그게 우리의 삶이잖아요. 지기도 하고 져주기도 하면서 직장에서 자존심 상해도 또 자신을 내려놓고 그래야 자식들도 먹여 살리니까 그래 사는 게 우리 인생입니다. 저번 사람이 진 사람의 심정을 이해하고 또 품을 수도 있습니다. 야곱이 라반 집에 가서도 열 번 다 라반에게, 자기 외삼촌에게 다 이겼다면은 고생은 조금 덜 했을 수 있겠지만은 그 인간 안 됩니다, 여러분. 좀 속된 말로 외삼촌에게까지 열 번 다 싸워가지고 다 이겨서 외삼촌을 자기가 다 이용해먹고 했다면은 야곱은 그거 인간 아닙니다. 외삼촌 집에 가기 전에 누구도 속여 먹었습니까?
형도 속여 먹었죠. 그 다음에는요, 아버지까지 속여 먹은 사람입니다. 아버지한테까지 사자, 기자 썼던 사람입니다. <laughs> 그랬던 사람이 외삼촌에게까지 가서 외가댁에 가서도 다 속여 먹고 다 했다, 다 성공 거뒀다. 그 인간 되겠습니까? 못 됩니다. 그런데 거짓되고 약아 빠진 외삼촌 라반을 만나서 번번이 당하고 진단 말이죠. 쓰라린 고통을 맛봅니다. 비로소 자기에게 속았던 누구 생각을 한 번쯤 하게 됩니까? 형 생각을 한 번쯤 하게 되고, 자기에게 속아가지고 지금 형제끼리 원수가 돼가지고 이렇게 갈라진 그걸 보면서 피눈물 흘리고 있을 누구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까? 아버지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붙드는 신앙도 생기고, 인생을 이해하려면은 다 이겨서는 안 됩니다. 지기도 해야 됩니다. 져주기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사람을 담을 수 있는 그릇이 됩니다. 천로역정 구월 달부터 다음 주부터 이제 우리가 읽기를 시작하는데, 그 천로역정에 보면은 그 주인공이 옛날 번역에는 기독도, 요즘에는 그냥 크리스찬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 크리스찬이 순례의 길을 가다가 깊은 골짜기를 지나가게 되는데 그 골짜기에 누가 있느냐? 아볼루온이라는, 아볼루온은 이제 마귀지요. 사탄입니다. 그 괴물입니다. 그 아볼루온을 만나가지고 얼마나 얼마나 많은 상처를 받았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죽지는 않습니다. 악인에게 당해서 이런저런 상처를 입지만은 치명적이지는 않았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 상처로 인해서 이 크리스찬이 얻게 된 하나의 결과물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겸손입니다. 전에 없던 겸손이 크리스찬에게 이제 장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에 없던 이해하는 마음을 그때부터 갖게 되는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우리 인생의 이야기, 우리 신앙의 이야기를 너무 잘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를 그렇게 겸손하게 만드시고 이렇게 하시기 위해서, 그리고 인생의 깊이를 이해할 수 있도록, 다른 사람을 이해할 수 있도록, 인생을 이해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때로는 참 고달프고 때로는 피하고 싶고 고통스러운 악인도 붙여주실 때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견뎌내면은 나에게 무엇이 만들어지느냐? 삶에 대한 깊은 통찰력이 만들어집니다. 인생을 이해하는 깊이가 달라집니다. 더 많은 사람을 담을 수 있는 겸손한 그릇이 됩니다.
하나님은 악인도 필요해서 만드셨다고 합니다. 도대체 악인이 어디에 필요한 것일까? 악인의 용도 세 번째는 하나님의 섭리를 깊이 이해하는 진정한 하나님의 주권 신앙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악인을 사용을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이 주인이다, 하나님이 주인이다, 주님 이렇게 합니다마는 정말 하나님을 내가 주인으로 섬기느냐, 언제 알 수 있느냐? 언제 알 수 있느냐? 고통스러운 환경이 찾아왔을 때 알 수 있습니다. 나에게 잘해주는 인연을 만났을 때가 아니라 나, 나를 고통스럽게 하는 악연을 만났을 때 보면은 그 사람이 정말 참된 하나님 주권 신앙에 이르렀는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보다 악인을 많이 만났던 사람이 있겠습니까? 우리 예수님은 정성을 다하고 사랑을 쏟아부었는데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스승을 팔아버렸어요. 배은망덕이죠. 악인이죠. 당대의 대제사장들, 종교 지도자들, 정말 하나님의 뜻을 실현을 하고 실천을 하고 살아야 될 사람들이 제일 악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의인을 잡아 죽이기 위해서 온갖 작당을 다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성전을 돈벌이 수단으로 이용해서 온갖 부를 다 긁어 모아가지고는 그것으로 호의호식하면서 자기들의 권력을 유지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작당을 해서 예수님을 잡아 죽이는데 앞장서지요. 악인이죠. 극악무도한 사람들이고 야비한 사람들입니다. 그러한 악인들을 예수님은 만나셨는데 예수님이 거기에 대해서 원망하지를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다 받아들이십니다. 그들이 결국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는 일에 필요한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예수님은 익히 아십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섭리를 이루는 데 있어서 선한 사람들만 있을 수가 없고 악한 사람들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사실을 우리 예수님이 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묵묵히 그 십자가를 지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일하시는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데 믿음 좋은 사람, 기도 많이 하는 사람, 정말 사랑이 넘치는 사람, 이런 사람들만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큰 오산입니다. 그거 내려놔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으세요.
저런 사람이 있나? 저런 못된 사람이 있나? 아니, 예수 믿는다면서 저럴 수가 있나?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기도 하세요. 하나님 그런 분이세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성숙해진다는 것은 그것까지 봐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 것까지 봐낼 때에 우리가 비로소 믿음이 성숙해지는 것입니다. 내 먹고 싶은 것만 먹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면은 맛있는 거나 달달한 거나 쓴 것이나 다 먹어낼 수 있는 것, 그게 믿음의 성숙이겠죠. 여러분, 이게 성경 속에서 이루어지거나 다른 사람의 인생에서 이루어지면은 비교적 쉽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아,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시는구나. 그러나 나에게 이루어지면은 내 인생에 하나님께서 악인을 붙여주셔가지고 악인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가고자 하실 때에는 정말 어렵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전에, 지금은 먹지를 않지만은 칡뿌리 캐가지고 그거 질근질근 씹어보신 적 있죠? 있습니까? 예, 저도 굉장히 많이 씹어 먹었습니다. 그, 그게 처음에는 나무지요. 딱딱합니다. 거의 나무입니다. 그런데 계속 씹으면 어떻게 돼요? 예, 안 씹어보셨구나. 계속 씹으면은요, 딱딱했던 나무가 이게 허물허물해지면서 나중에는 껌처럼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딱딱한 거 그거 주면서 야, 삼켜. 못 삼킵니다. 그런데요, 입에 물고 이것을 오 분 씹고 십 분 씹고 한 이십 분 질근질근 계속 씹어 보십시오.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는 능히 삼킬 수 있는 정도로까지 됩니다. 그렇다고 집에 가셔가지고 예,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악인은 소화하기 힘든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 잠언 편집자들은 두 번째 묶음 십 장에서 이십이 장 십육 절까지 그 두 번째 묶음 가장 가운데에 우리 인생이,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소화하기 힘든 대상인 악인의 문제를 거기에 중앙에 딱 박아놨습니다. 이것을 능히 소화할 수 있다면은 그야말로 하나님의 지혜에 이른 사람이다. 이런 뜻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씹고 또 씹으면은 소화하지 못할 대상은 없습니다. 소화만 해내면은 이것은 그 어떤 약보다도 명약이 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인생의 난제 중 난제는 내가 만난 악인의 문제고, 지혜 중 지혜는 악인의 의미를 깨닫는 것입니다. 어렸을 적 놀다가 다친 다리에 딱지가 앉으면은 그거 손대면 안 되거든요. 언제까지 손대면 안 되느냐? 알아서 떨어질 때까지 손대면 안 되는데 못 참아요. 요래가지고 요래가지고 억지로 떼려고 하다가 거의 다 됐는데 항상 마지막에 탁 떼면은 그 피가 딱 한 방울 맺히는 거예요. 그러죠? 여러분, 나를 충분히 다듬고 성숙시키면은 내가 억지로 떼려고 하지 않아도 악인이 떨어져 나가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하나님이 야, 네가 이제는 졸업할 때 됐구나 해서 알아서 아무런 흔적 없이 떡 떨어지도록 만들어 주십니다. 여기는 아멘을 하시네. 억지로 하려고 하다 보면, 소화를 못 시켜서 억지로 내가 어떻게 하려고 하다 보면 덧나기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어떻게 보면 보약 중에 보약은 악인입니다. 역설적이게도 잘 소화를 시키면은 우리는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사람이 됩니다. 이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